팔월 첫 주 영상 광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성찬주일입니다. 거룩한 성찬을 통해 주실 은혜를 사모합시다. 오늘 오후 예배는 강단 유아팀, 예배 안내팀 헌신 예배로 드리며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영아 유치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영성훈련을 통해 삶을 새롭게 하는 골든티디 이백일 기가 팔월 사일 월요일부터 칠일 목요일까지 연천 지엠아이 선교사 훈련원에서 열립니다. 예수님의 탄생에서부터 공생애 그리고 수난과 부활에 이르기까지의 이야기를 애니메이션으로 담아낸 King of Kings 영화를 공동 시청합니다. 오늘 오후 다섯 시 씨지브이 평택 소사점 삼 관과 육 관에서 시청합니다. 교회 차량을 이용하실 분은 네 시까지 오시고 개인적으로 이동하실 분들은 영화관으로 다섯 시까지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외 어린이 선교를 위해 동전 모으기함을 만들었습니다. 이 층 사무실에 모금함이 준비되어 있으니 성도들의 많은 참여를 요청합니다. 녹색교회 창조질서 보존 페트병을 모아서 매월 첫 주 교회로 가져옵시다. 영아 유치부 여름성경학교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동부 여름성경학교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엠와이에프 젊은이 연합수련회가 팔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십삼일 수요일까지 당진 테바비전센터에서 있습니다. 참가 신청서를 오늘까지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름교육사역을 위한 교사 섬김이 기도회가 다음 주일까지 두란노실에서 있습니다. 이지오속 정주홍 권사님께서 평택 성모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빠른 쾌유가 있으시길 기도합니다. 이번 주 애찬봉사는 경희속 십 호 일 이속이며 다음 주 애찬봉사는 성내속 둔포 일 이속입니다. 홍성만 권사님, 강은순 집사님 가정에서 떡으로 섬겨주셨습니다. 봉사와 섬김의 손길에 감사합니다. 이번 주 강단의 아름다운 꽃은 문재춘 권사님 가정에서 봉헌하셨습니다. 예쁜 꽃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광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